네, 오늘 카렌족을 위한 자선 콘서트에 최정윤 토론토 심포니 오케스트라의 바이올리니스트 모셨는데요. 어떻습니까? 오늘 연주하시니까 두 곡 하셨나요?
이제 한 곡 했고, 이제 또 한 곡 더 하고, 네, 2부에서 한 곡 더 하고, 이제 바이올린 듀오랑 피아노랑 같이 또 한 곡 합니다.
네, 2부에서 한 곡 더 하시고요. 네, 토론토 심포니에서 일하시는데 우리 한인분들이 몇 분이나 계시죠?
한국 분들이 한 5, 6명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.
그럼 같은 바이올린 하시는 분은 몇 분이나 되세요?
한 4분 정도 계세요.
네. 그리고 이제 본인이 연주하는 이제 후반기, 올해 후반기에 그 공연 일정 좀 우리들이 가볼 수 있는 거 뭐 한 가지나 두 가지 좀 소개 좀 해주실랍니까?
저희가 이제 지난주로 시즌을 마쳤고요. 지금 여름 휴가라서 여름 동안엔 없고 9월 중순부터 이제 또 다시 시작하니까 많이 보러 와주세요. <laughs>
그럼 주로 거기는 그 로이 톰슨에서 합니까?
네, 매주 로이 톰슨 홀에서 연주합니다.
네. 그래 앞으로 우리 한인 커뮤니티에서 우리 최정윤 씨 그 연주하는 오케스트라 많이 좀 찾을 수 있도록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오늘 감사합니다. 네.
네.